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오이코스란 그죠 용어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네, 자, 오이코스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오이코스란 무엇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 분할하기, 그리고 세 번째는 여섯 번째 대멸종, 그 다음 네 번째는요, 예, 무분별한 정원. 자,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그죠, 오이코스가 무엇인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코스라는 의미는 집을 뜻하는 그리스 단어라고 얘기합니다. 집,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는 집, 우리가 사는 뭐 우주, 뭐 지구, 이 모든 것들이 다 오이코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오이코스 생태학을 통해서 유기체와 환경 사이의 상호작용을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인간에 의한 어떤 생태계 변화는 인류세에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인간 어떤 생물의 어떤 대멸종, 외래종 침입, 온실가스 배출, 기후변화, 토양 변질, 물순환 체계의 변형, 그 다음 자연 서식지의 거대한 인공경관의 전환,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뭐냐면 인간에 의한 생태계 변화 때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자연의 가치가 무엇인지, 그죠? 그리고 우리가 자연에 의해서 우리가 인간이 해야 될 역할이 무엇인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때 재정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인류세 책은 바로 이 내용이 들어가 있는 어떤 그런 책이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한번 그죠? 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자연 분할학입니다. 자, 자연을 분할하는 겁니다. 옆에 보시면 자연과 문명이 공존하면 제일 좋습니다. 자, 그래서 18세기 말에 비퐁 백작이 본래의 자연과 인간에 의해서 문명화된 자연을 구분했어요. 원래 있는 자연, 태고 자연, 그리고 인간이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놨던 그런 자연이 있겠죠. 그죠? 자, 그런 것들이 이제 분할이 됐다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어떤 그런 우리 이제 이 분할 그 자체는 바로 뭐냐면, 이제는 우리가 좀 더 자연과학이라든지 안 그러면 사회과학이라든지 인문과학에서 조금 더 깊이 다루어져야 된다. 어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778년도에 인간의 힘이 가해진 흔적이 지구 표현에 이제 이렇게 표면에 이제 전체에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태고의 자연이라는 신화에서 인간의 영향이 미치지 않는 자연 서식지와 생태계를 분할해서 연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보시면 여섯 번째 대멸종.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과거 지금까지 때 생물이 이렇게 많이 이제 멸종해 왔어요. 근데 이제 다섯 번째 멸종의 어떤 그런 것들을 거쳤는데, 첫 번째 대멸종 시기에서는 완족동물 조개류가 없어졌대요.
원인은 해수면이 저하되거나 우주 방사선 때문에. 자, 그리고 두 번째 대멸종은 산호가 없어졌대요. 급격한 기후변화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 대멸종은 삼엽충, 곤충 이런 것들이 없어졌대요. 화산 폭발 때문에. 그리고 네 번째 대멸종은 암모나이트, 어룡이 없어졌대요. 저산소화 때문에. 그리고 다섯 번째 대멸종, 우리가 백악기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때 멸종은 바로 뭐냐, 공룡이 멸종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원인은 소행성 충돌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섯 번째 대멸종이 진행되고 있다. 그죠? 예, 근데 과연 어느 언제 어느 시기인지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자, 근데 분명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네, 과거에 그죠? 뭐 화산 폭발, 그 다음 소행성 충돌 이런 자연 현상에 의해서 어때요? 진행이 됐다 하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여섯 번째 대멸종은 인간 활동에 의한 것이다. 이게 다른 점이에요. 예, 지금까지는 자연에 의해서 됐는데 이제는 여섯 번째는 인간 활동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인간의 그죠? 무분별한 어떤 그런 뭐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부분 있죠. 뭐 화석 연료를 쓴다든지 뭐 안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뭐 기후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뭐 지구 온난화라든지 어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여기에 이제 포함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인간의 탐욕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섯 번째 대멸종 이런 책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보시면 무분별한 정원. 정원이 어때? 무분별합니다. 이제는 인류세에서는 복원하고 보존을 그죠? 아주 기존선으로 잘 지속적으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점을 해서 생태적 조건에 따라서 기준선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브루클린에서 자라는 나무라는 그 책에 보시면 버려진 건물에서 자라는 나무, 보도를 뚫고 자라는 잡초, 그 다음 송골매가 도시에서 쥐를 사냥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어때요? 다 이렇게 이제 생존하는 어떤 그런 법을 이제 터득을 하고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종 생태계가 그죠? 새로운 어떤 그 야생에서도 형성된다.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많이 반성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위적으로 바뀐 어떤 그런 생물권 안에서 새로운 관계도 우리는 형성해야 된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인간 사회가 하나의 어떤 지구적인 힘으로 이제 작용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건 또 누구의 책임인지, 누가 행동해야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뭐냐, 오이코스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죠? 예, 관심 있으면 책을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